취득세 중에서 제가 가장 염려되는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일시적 이주택이고 우리가 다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과정에서 양도소득세에 대한 공부가 많이 돼가지고 이게 일 년 이내에 매각을 해야 되지만 임차인이 있을 때 이게 달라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취득세에는 적용되는 사항이 아니라서, 그래서 양도소득세만 뭐 놓고 보면은 기간이 뭐 최대 삼 년까지 여유가 있을 것 같지만 임차인이 있든 없든 취득세는 일 년까지 지금밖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을 꼭 미리 사전에 검토를 해보시고요. 이 부분은 법이 나중에 개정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저희 같은 그 세무 전문가들이 양도하고 취득하고 이게 일치가 안 되다 보니까 오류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해서 계속 그 민원을 넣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바뀔 여지도 있으니까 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분양권 입주권에 대한 이야기는 복잡하게 설명은 드리지 않고요. 그냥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것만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주택자예요. 지금 이 주택자인데 분양권을 하나를 더 사, 샀는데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분양권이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면 같은 세대에서 예를 들면 아까 삼십 세 이상의 자녀가 사거나 이런 거는 문제가 안 되겠지만 주택을 이 주택자를, 이 주택을 이제 부부 간에 갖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로 한 채를 더 분양을 받는 거라면 나중에 분양권을 사서 이게 다 지어지면은 궁극적으로 세 채가 되는 케이스부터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텐데, 이게 사람들이 이, 이 부분도 정말 오해가 많아요. 지금은 현재 시점에 이 주택에다가 플러스 분양권 이 상태인데 이거를 나중에 일 주택을 처분해버리고 일 주택만 남고 그 다음에 분양권만 이렇게 존재를 해서 분양권이 완공이 돼가 주택이 완공이 돼서 주택이 되면 결국은 이렇게 합의되면 이 주택이라서 이거는 삼 주택 십이 퍼센트가 아니고 팔 퍼센트를 적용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렇게 안 된다 그럽니다. 이 당시 분양권을 취득할 당시에 주택수가 이 주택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삼 주택으로 과세하겠다는 게 이게 이 문구랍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처음에 지자체도 혼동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일 주택자라면은 일시적 이 주택을 복잡하게 검토해 봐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 주택 이상인 경우에 분양권이 있을 때는 이거는 주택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중에 종전주택을 매각한다 손 치더라도 주택수가 줄어드는 게 반영이 안 돼서 나중에 우리가 생각했던 세율보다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될 수 있으니 이거는 정말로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분양권을 살 때 정말로 내 고객 잘 이렇게 관리해야 될 분이라면 지금 일 세대에 몇 주택인지 정도는 그래도 여쭤보시는 이 좋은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취득세 자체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셔야 될 걸로 판단이 돼요. 요즘은 주택 가격이 십억이 넘다 보니까 삼 점 오 퍼센트면 삼천오백만 원인데 이게 십이 점 사 퍼센트면 일억 이천사백만 원이에요. 금액이 너무 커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다툼의 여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분양권을 거래하실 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저희들도 이 법이 이렇게 적용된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 상식적이지 않는 방향으로 법이 이게 흘러가고 있다는 뜻은 여러분들도 상식선으로 바라봤을 때 그냥 상담이 잘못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제가 특별히 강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거용 오피스텔인데 아까 제가 오피스텔을 잠깐 설명드렸는데 취득세에 관련해서 다시 이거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을 이제 이거를 사는데 여러분 잘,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이거는 주택법의 주택이 아니고 준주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원래는 당연히 업무용으로 써야 되는 건데 일정한 요건을 거치면 이거는 주거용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형식과 실질이 다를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원래 집이 만들어진 취지와 맞지 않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현재에서는 어쨌든 간 주택정책 안에서 보면은 요거는 주택으로 사용한다면, 주거용으로 사용한다면 주택에 가깝게끔 이렇게 편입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일까 아닐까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취득 단계에서부터 보시죠. 취득 단계에서는 업무용, 주거용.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취득 단, 자, 단계에서는 업무용으로 쓸지 주거용으로 쓸지 이거에 대한 사용에 대한 불분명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원래 그, 그 건축물 대장의 취지에 맞게끔 준주택으로 보겠다. 그래서 요거는 처음부터 취득세를 낼 때는 주택수에 넣고 빼고 뭐 이런 개념도 없고 무조건 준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건축물에 해당되는 사 점 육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수에 관계없이 오피스텔을 사서 주거용으로 임대를 놓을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취득 단계에서는 좋죠. 왜냐하면 다른 주택이 있어도 취득세 중과 대상에서 포함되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보유하는 단계에서, 이 보유 단계에서는 업무용과 이제 주거용이 있는데, 주거용은 임대 등록을 한 경우가 있고 또 미등록을 한 경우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여기에 보면은 명쾌하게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된 이후부터 주택수에 포함되겠다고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아마 정황적으로 보면은 임대주택으로 이게 등록을 하게 되면 아마도 여기는 주택분 재산세가 고지가 되겠죠. 아시겠지만 상가는 칠월에 한번 고지로 끝나는 것이고 주택은 칠월에 절반, 구월에 절반 이렇게 되고 고지서 자체도 그 재산세 그 부과될 때도 시가표준액에 부과되는 이 비율이 달라요. 적용되는 그 비율이. 그래서 고지서 내용의 이 내용을 정확하게 봐야 돼요. 이제는 칠월 달에 받은 고지서가 오피스텔이 주택분 재산세로 고지가 됐다면 일단은 이제 보유 단계에서 주택으로 이제 인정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그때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다른 주택 취득 시 취득세에 영향을 줘버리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상담을 하기가 어려우시면 혹시 칠월 달에 받은 그 재산세 고지서를 한번 가져와 보세요라고 해서 그거를 보고 설명해 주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 그게 가장 안전해 보여요. 우리가 이래 미등록이 됐다 하더라도 이거는 주거용이면 사실상 주거용에 대해서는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되고 종합부동산세 합산 대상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행정력으로 지금 모든 게 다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의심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고객 상담을 할 때는 섣불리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칠월분 재산세 고지서를 가져다 주시면 그거를 보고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 집을 살 때도 그렇다는 뜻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 다음에 양도할 때, 양도할 때는 주거용이 이거는 사실 판단이기 때문에 주거용으로 일단은 사용을 하고 있는 거라면 이거는 실질과세 원칙을 따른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업무용으로 쓰지 않으면 일단은 주택수에 포함시켜서 상담을 해주시는 게 안전해요. 왜냐하면 이게 중과 대상을 계산할 때 이게 사업자 등록만 여러분 보시고 아 이거 일반 과세로 등록돼 있고 이거 우리 부가가치세도 내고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실제로 임차인이 거기서 사업을 했던 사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업자라고 주장하시면 되겠죠 라고 이런 이야기를 섣불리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임차인하고 대화도 과세관청에서 훅 질문도 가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에 임차인 계약서 전화 연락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임대인한테 전화 가기 전에 미리 임차인한테 전화 갔는데 저는 거기를 주거용으로 쓰요 라고 얘기해버리면 이거는 사실 입증하는데 나중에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죠. 버립니다. 괜히 이것 때문에 중과 대상이 된다 그러면은 원래 예를 들면 비과세 대상으로 주택을 양도하려고 했는데 형식은 업무용으로 돼 있지만 실질이 주거용으로 돼 있었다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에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피스텔은 주, 주택인 듯 주택이 아닌 듯, 업무용인 듯 업무용이 아닌 듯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취득, 보유, 양도 이 단계를 모두 다, 그리고 여기는 하나는 빠졌는데 임대 단계까지 여러분 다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처음에 분양을 받을 당시부터 업무용으로 쓸지 아니면은 주거용으로 쓸지 이게 한번 결정되면은 이게 흔들림이 없어서 가야 되는데요. 주택을 양도할 때 이게 주택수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거나 그럴 경우에는 또 이거를 중간에 용도 변경이라는 걸 여러분 하실 텐데요. 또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 또 문제가 또 생겨요. 예전처럼 이렇게 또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냥 양도일 직전에 또 용도 변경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주, 우리가 보유기간 산정, 거주기간 산정에 또 문제가 돼버리는 조항이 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져 버렸어요. 이런 난수표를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언론 보도를 통해서 대충 내가 세금 공부 대충 해가지고 세금 상담할 수 있다. 이거는 거의 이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죽이나 사람들이 답답했으면 일 주택을 팔 때도 세금 상담이 안 돼가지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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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습니까? 저는 이제는 양도소득세뿐만 아니라 모든 세금을 전화 상담을 일절 하지 않아요. 겁나기 때문에 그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객이 물어보고 싶은 것만 물어봐서 지금 답변을 했는데 고객이 그 질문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너무 겁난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전화 오면은 무조건 아, 상담은 예약 상담만 현, 그 해가지고 방문 상담만 받습니다. 이라고 일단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이면에는 사실 저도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오피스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을 텐데 질문 있으세요? 없으세요? 제 설명을 제대로 했나 모르겠네요. 얼굴 표정을 봐서는 이게 이해가 안 된 것 표정인 것 같은데.
어렵다고 그러니까 저 질문에서 많이 안 나와가지고 집 하나 있는 사람이 오피스텔을 만약에 하나 더 집을 산다면은 주택으로 보느냐 그게 좀 궁금해요.
예. 예.
일억 미만짜리.
아, 이러, 아, 여기에서 그 얘기는 이, 아껴뒀다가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laughs> 공부를 미리 해, 한 다음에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요. 시가표준액 일억은 취득 시점에 주택수에서 무조건 빼져요. 예. 예, 취득 시점에, 그러니까 집도 공시가격 일억 이하는 빠지는데 사실 요새 이 수도권에 공시가격 일억 이하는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오피스텔은 시가표준액 일억 이하는 꽤 됩니다. 그래서 시가표준액 일억 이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상대적으로 마음이 좀 편안하죠. 왜냐하면 취득세 부분도 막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하지 않아도 되고 살 때 사 점 육 퍼센트만 넣으면 됩니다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여기까지가 일 차 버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은 뭐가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이제 임대, 오피스텔을 임대를 할 때, 오피스텔을 임대를 할 때 이게 아까 그 지금처럼 일 주택을 갖고 있고 그냥 오피스텔은 월세를 받으면서 노후 대비를 하려고 임대사업자 등록을 이렇게 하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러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느냐라고 저한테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일단은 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연령이 칠십 세 이상이 되면 제가 여쭤봐요. 혹시 임대사업자 관련해서 자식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나요? 라고. 왜냐하면은 이제는 임대사업을 할 때 예전처럼 단순하지가 않아요. 이제는 하면은 십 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일흔 살인데 십 년 동안 하면 팔십이에요. 지금은 되는 데 있잖아요. 십 년 동안 여기 나와 있는 의무사항을 다 할 수 있느냐. 저는 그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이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아주 정직하게 말씀드려요. 있다면 그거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요. 없다 그러면 일단 오피스텔을 매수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작년 팔월 십팔일 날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우리가 특별법이 바뀌면서 사 년 단기 임대는 다 자동 말소가 지금 되고 있잖아요. 이게 사십, 벌써 사십육만 채가 넘었어요. 그럼 이분들이 오면은 임대사업자를 재등록해야 되냐 이렇게 대다수가 물어봐요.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일단 연령을 제일 먼저 봐요. 그리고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은 그러면은 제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고 다시 한번 의사결정하십시오. 일단 십 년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이 상한 룰은 이제 고민 안 해도 되죠. 왜냐하면 다른 모든 임대차가 이제 오 퍼센트니까. 그 다음에 부기 등록을 해야죠. 부기 등록은 뭐 예를 들면 한 번만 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임대보증보험. 임대보증보험도 제가 봤을 때는 대출이 없으면은 상관이 없어요. 대출이 있으면은 이거는 임대보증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데, 요즘은 그 비율에 따라 가지고 육십 퍼센트까지는 이게 그 차감해주는 조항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대출이 없는 물건이라면은 큰 문제는 없다 보고, 그리고 월세를 받을 목적으로 오피스텔을 사기 때문에 보증금이 거의 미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것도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래도 일단 이렇게 딱 얘기를 하면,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그만 얘기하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표준 임대차 계약서 써야죠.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쓰는데 이거는 여러분의 입장에서 보면은 가장 좋은 혹이죠. 일반 개인들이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쓰기는 쉽지 않거든요. 저도 임대사업자지만 저도 항상 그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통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알지만 그래도 이 내용 자체가 만에 하나 늘 불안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해야지. 그 다음에 계약 갱신할 때마다 삼 개월 이내에 변경 신고해야지. 맞잖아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염려되는 게 이거예요. 오피스텔은 이 년 갱신을 이 년 단위로 안 하고 일 년 단위로 하기 때문에 매년 이거를 삼 개월 이내에 그 구청에다가 등록을 해야 되는데, 정말 웃긴 거는 있잖아요. 임대사업자 등록은 주소지에서 하고, 그 다음에 변경신고는 물건 소재지 구청에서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를 일원화시키지 않아서 어떤 경우는 임대사업자 등록했던 예를, 예를 들면 그, 그 뭐냐 살고 있는 거주동하고 그 구하고 임대 소재지 구하고 다르면 이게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셔틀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렇게 했는지 그거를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런 얘기 몇 마디 하잖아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좀 해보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만에 하나 여기에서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 여러분 페이지 사십팔 페이지 한번 보실래요? 이게 의무임대사항입니다. 지금 현재의 그 정부의 입장을 보게 되면 지금까지 뭐 임대사업자 등록 의무사항 제대로 안 해도 대충 봐주고 이랬지만 지금 임대사업자 세제 혜택 때문에 이거 폐지해야 된다는 여론이 계속 언론보도를 통해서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 관리 안 하겠습니까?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서 하나라도 문제되면 이게 과태료를 내면 일 년치 임대료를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상당수의 분들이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보는 혹이에요. 만약 여러분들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 그 이 책에 주택임대사업자의 등록에 대한 거를 쭉 처음부터 다 설명을 해놨거든요. 이거 몇 번 읽어보고 아니 내가 고객 거를 대신해서 관리해 줄 수 있다 하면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 라고 해서 십 년 동안 고객을 유지하는 거예요. 제 말 맞잖아요. 이거는 본인이 직접 못합니다. 분명히 본인이 직접 못해요. 유월 달부터 임대차 신고법이 바뀌잖아요. 그 일 개월 이내 신고해야 되는데 그게 본인이 안 하게 되면 그건 골치 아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표준계약서하고 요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어려워요. 분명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그 사십팔 페이지도 고객한테 보여주세요. 겁을 주는 게 아니라 만약 진짜로 만에 하나라도 살짝 실수만 해도 일 년치 임대료가 나가는데 직접 못 하십니다. 제가 이게 열심히 잘 해서 제가 관리해 드릴게요 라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